자, 동사 수식 못하는 부사, 예, very, quite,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 있죠. Very, very, quite, 그 다음에 아까 extremely, 요게 제일 잘 나옵니다. Extremely, 그 다음에 exceptionally, 이런 것도 다 very의 의미입니다. Very 의미, 그 다음에 뭐 excessively, 요것도 마찬가지고요. Excessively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? Exceedingly, exceedingly, 요거, 그 다음에 supremely, 그 다음에 uncommonly, 예, 이런 것들이 다 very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다 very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. 동사를 수식할 수 없는 부사입니다. 예, 이런 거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. 아시죠? 예, 그 외에 very의 의미는 아니지만은 동사 수식해 줄 수 없는 부사로서요. 요거 나오면은 요것도 오답으로 소거합니다. 예, 대략 약이라는 뜻으로서 approximately, 그 다음에 roughly, roughly, 예, 요거, 그 다음에 potentially, potentially 있죠. 잠재적으로. 이것도 웬만해서는 해석이 어울릴 것 같잖아요. 예, 이 potentially라는 부사도 동사를 수식해 줄 수 없는 부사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